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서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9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안나스가 예수님을 신문한 내용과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한 사실을 기록한 부분입니다. 안나스는 예수님의 교훈과 제자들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침이 공개적으로 이루어진 사실을 강조하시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때리면서 위협을 하지요. 죄 없으신 예수님에게 죄를 만들기 위해서 혈안이 된 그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을 체포했으면 사실 죄목을 알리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러나 안나스는 도리어 예수님께 예수님의 설교, 교훈, 가르침 이런 것들과 제자들에 관해서 묻지요. 다시 말해서 확실한 죄목도 없으면서 예수님을 우선 체포한 후에 죄목을 만들기 위해 이것저것 이제 캐묻고 흠을 잡았던 겁니다. 또 우리는 본문을 통해 사실 죄인이 뒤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죄인은 죄 없으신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는 안나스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을 죄 있는 인간이 처벌하려고 하는 이런 사실 웃긴 그런 장면은 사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계속되어 온 사건입니다. 기독교는 진리를 선포하고 알려왔다는 그 사실만으로 핍박의 대상이 늘 되어 왔습니다.
누구를 해친 적도 폭동을 일으킨 적도 없지만 세상의 미움의 대상이 된 적이 많았죠. 그런 일들이 사실 빈번히 발생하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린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소유한 신앙은 진리지만 그렇다고 세상이 여러분을 환영할 거라는 기대는 버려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진짜 진리, 참된 믿음은 때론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괄시받고 미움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믿은 믿음, 하나님을 향한 그 확신을 끝까지 지키셨고 끝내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도 세상이 우리를 안나스와 같이 신문할지라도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진리의 복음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지켜나가야 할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가지고 앞으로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더욱더 쌓아가는 우리 중고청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